다윗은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 중에서도 단연히 으뜸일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허리에서 인류의 구세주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오는 엄청난 복을 허락하셨죠. 그러나 다윗은 실수도 있었습니다. 그 실수 중에 가장 큰 실수가 바로 자기의 충실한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밧세바를 범하고 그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되니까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이 맹렬한 곳에 보내서 청부 살해하는 그런 아주 비겁한 행위를 하죠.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책망을 받게 됩니다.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책망을 하죠. 그러자 다윗은 즉각적으로, 다윗의 가장 큰 특징, 장점이 바로 뭐냐? 자기 잘못을 깨달으면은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바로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바로 통렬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내용이 바로 시편 51편이에요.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시옵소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옵소서. 나의 죄를 맑게 씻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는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진실하게 회개하면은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회개의 기도를 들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회개를 받으시고 그를 용서하셨습니다. 하지만 죄의 대가는 치루었죠. 그와 밧세바와 사이의 첫 아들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 다음으로 왕위를 이어가게 해주셨고, 그리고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도 다윗처럼요, 항상 믿음의 길 가지는 못합니다. 언제나 믿음의 길을 가기를 원하지만 때로는 연약하고 때로는 실수하고 그래서 자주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을 사랑하시고 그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너무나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서 평안하게 예배드릴 수 있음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은요, 1절과 2절을 보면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고 다윗은 그렇게 촉구하고 있죠.
자, 그래서 1절과 2절에 보면은요, 눈에 띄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송축이라는 단어예요. 무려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습니다. 이 많이 반복되어 있다는 것은 그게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 송축이라는 히브리어 바라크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다른 구절에는 없느냐? 중간에는 없지만은 마지막 구절 21절과 22절, 20절에서 22절까지에도 보면은 또 몇 번이나 나와 있느냐? 네 번이나 반복되어 있어요. 네 번이나. 이런 구조를 수미 쌍관식 구조라 그래요. 처음에 또 그리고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만큼 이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송축해야 될 이유가 뭐냐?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건데요. 특별히 2절에 보면은요, 다윗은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하나님의 은택이 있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죠. 여기서 은택이라는 것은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곧 하나님의 선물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3절에서 5절을 쭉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고 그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좋은 것으로 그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며 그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있어서 더 하나님을 송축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4절 말씀이에요. 4절 말씀 우리 읽었지만 다시 한 번 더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내 생명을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신다. 관을 씌운다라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인자하게 사랑하신다. 그리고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긴다. 관을 씌운다는 것은 누구한테 관을 씌웁니까? 1등한 사람에게 관을 씌우거나 왕에게만 관을 씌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항상 우리에게 풍성하게 넘쳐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늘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신다. 그래서 다윗은요, 오늘 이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긍휼이라는 단어를 또 여러 번 반복하고 있어요. 여러 번. 네 번이나 이 긍휼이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죠. 인자와 긍휼이라는 단어를 또 여러 번 쓰고 있는 성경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인데, 예레미야 애가가 어떤 내용입니까? 나라의 멸망을 앞두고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요청하는 그 성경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예요. 애는 이 사랑 애자가 아니고 슬플 애자예요. 슬플 애자.
나라의 멸망을 앞두고 있으니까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 슬픔을 노래한 것이 예레미야에게, 거기에 보면은 3장 22절에 예레미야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나라가 멸망하게 되고 다 사라질지도 모르지만 절대로 다 사라지진 않는다. 뭐 때문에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3장 32절에서 그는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근심 누구를 근심하게 해요? 이스라엘 민족들을 근심하게 하는 거죠. 왜요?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인생 채찍과 몽둥이로 열방의 나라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게 함으로 백성들로 하여금 근심하게 하지만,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근심하게 하는 가운데서도 뭐를 주신다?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뭘 주신다? 긍휼을 주신다는 게 긍휼. 예. 그래서 이 긍휼이라는 단어는 이따가 좀 살펴보겠지만 인자하심이 없으면 절대로 놓을 수 없는 게 긍휼이에요. 그냥 아무 사랑 없이 불쌍히 여길 수 있습니까? 그거는 동정이에요. 동정. 사랑에 기반한 긍휼과 그냥 불쌍하게 여기는 동정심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떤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우리가 뭐 그 사람들에게 어떤 돈을 준다든지 먹을 걸 주는 건 그건 동정심입니다. 어떻게 그 사람을 우리가 뭘 안다고 사랑하겠어요? 그러나 긍휼하심은요, 동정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불쌍히 여기는 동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에 근거한 것이 바로 긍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인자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헤세드, 여러분들에게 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을 드렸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성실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변함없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보호하시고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바로 이게 헤세드, 인자하심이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리고 긍휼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라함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 야, 어머니의 자궁을 의미해요. 자, 어머니의 자궁은 어떤 곳입니까? 아기에게 있어서는 최고로 안전한 곳이고 최고로 평안한 곳이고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곳이죠. 어머니가 아기를 잉태해서 얼마나 이 아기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아기를 위해서 어쨌든 약도, 감기도 걸리면 약도 안 먹잖아요. 그 아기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래서 이 긍휼이라는 단어는 바로 어머니의 자궁 안에 보호받는 아기처럼 어머니가 그 아기를 향해서 쏟는 무한한 사랑과 애틋한 사랑과 그런 절절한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바로 그게 라함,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라함이라는 긍휼이라는 것은 뭐가 없으면 안 된다? 사랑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랑에 기반한 것이 바로 이 긍휼이라는 단어라는 말이에요. 아기가 뱃속에서 어머니에게 배를 발길질했다고 어머니가 그 아기를 갖다가 나무라고 책망합니까? 안 그러잖아요. 오늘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어린아이 같아요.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우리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길질하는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이 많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의 근거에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를 당장 나무라거나 책망하거나 때리거나 징계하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다면 여러분 우리 이 자리에 앉아있을 사람이 있겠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8절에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아멘. 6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심판하는 과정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베푸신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도 하나님은 당장 그들을 쫓아내지는 않았어요. 그들에게 옷을 입히시고 살아갈 길을 열어놓고 난 다음에 그들을 쫓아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해서 당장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목을 치지는 않습니다. 항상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피할 길을 늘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올 길을 하나님께서는 열어놓으십니다. 바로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이 9절과 10절을 보면은 비록 허물이 많고 실수했지만 자주 경책하지는 않으셨다. 경책이라는 건 책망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자신의 죄와 허물에 진노하셨지만 영원히 진노하지는 않으셨고, 또한 자기의 죄만큼 하나님께서 자기를 처벌하거나 갚지는 않으셨다. 이것을 그는 분명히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습니다. 그랬다면 우리가 누구, 어떤 사람이 과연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1절을 보면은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심이 크심이로다. 하늘만큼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너 아빠 엄마 얼마나 사랑하냐면 뭐라고 대답해요? 애들이 알고 있는 단어는 하늘만큼 땅만큼 이것밖에 모르거든요. 이 어린아이들은 그게 가장 최고인 줄 알아. 그래서 하늘만큼 땅만큼 똑같은 말이에요. 하늘이 높은 것만큼 하나님께서는 하늘만큼 땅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 영원하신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12절에 동이 서에서 먼 것만큼 그 죄를 멀리 옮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도 정말 깊은 의미가 있어요. 왜 동에서 서에서 먼 것처럼이라고 표현했을까? 북에서 남에서 먼 것처럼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지구를 잘 보면은요, 지구과학을 옛날에 여러분 공부하셨던 분들은 알 텐데, 자, 지구의 북에서 남까지는 거리를 알 수 있어 없을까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 북점과 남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북극 남극이라고 하는 겁니다. 점이 딱 있기 때문에 점에서 점까지 거리 재면 정확하게 나와요. 그러나 동과 서는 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점이 없어요. 여러분 동극 서극 들어봤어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동에서 서는, 지구의 동과 서는 거리를 측량할 수 있다 없다? 거리 측량 못합니다. 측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에서 서에서 먼 것처럼이란 뜻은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저 멀리 던져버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는 벌써 죄로 인해 멸망했을 겁니다. 여러분, 내가 죄 짓지 않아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나는 평소에 정말 경건하기 때문에 죄 안 짓는데요. 여러분, 그건 착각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된 것도 내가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예배 준비했기 때문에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감동시켰기 때문에 내가 기쁨으로 이 자리에 나온 것이지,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이 자리에 나왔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는 것, 우리 힘으로는 하나도 할 수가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에도 꼼짝하지 못하고 감기 걸리면 앓아 누워서 그냥 아이고 나 죽네 하는 이 연약한 우리 인간이 뭐가 힘이 있다고 죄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었다면 그 힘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 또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저 멀리 동에서 서에서 던진 것처럼 던져버리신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사랑이 무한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 사랑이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렇게 이 자리에서 평안하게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13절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기신 것처럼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데, 이는 바로 14절에 하나님께서 우리 체질을 잘 아시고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아시기 때문이라고 다윗은 노래하고 있어요. 자, 우리 체질을 어떻게 아느냐? 어떤 체질입니까? 너무 연약해서 자주 넘어지고 실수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체질이라는 거 하나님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신다. 그리고 먼지처럼 너무나 힘이 없어서 훅 불기만 해도 그냥 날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힘없는 존재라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긍휼히 여기셨다라는 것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도 잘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에스라서 9장에 보면은 에스라가 포로에서 이제 돌아옵니다. 3차 포로기한 때 돌아오는데, 근데 그 먼저 돌아온 백성들이 있었잖아요. 그들이 그러면은 돌아왔으면 어떻게 돼요? 자기들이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비참하게 노예 생활한 이유가 뭐냐? 우리와 우리 선조들이 잘못하고 우상을 섬기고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셔서 이렇게 비참한 노예 생활을 하였구나. 이제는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우상 섬기는 거 다 버려야 되는데 안 그랬다는 거예요. 똑같이 그들 조상들처럼 그들은 죄와 악을 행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에스라가 돌아와 보니 기가 차고 말이 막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정말 자기 옷을 찢고 수염을 뜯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에스라서 말씀이에요. 그 9장 13절에 에스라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아남았다 이 말이, 자기들이 지은 행벌만큼 그들에게 징계를 하셨다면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형벌만큼 그들에게 갚지 않고 조금만 갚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자기들이 살아남았다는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 번 언급을 드렸지만 출애굽기 20장에 십계명을 하나님이 선포하시잖아요. 첫 번째 계명이 뭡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두 번째 계명은 우상을 섬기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리고 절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5절과 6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이다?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그러니까 나를 미워하는 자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고 죄를 범하는 것을 말해요. 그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까지 몇 대까지? 3, 4대까지만 이르게 하거니와. 그러나 6절 말씀 다 함께 큰 목소리로 봅니다. 나를 아멘. 여러분, 이게 저번에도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게 서로 비례적이지 않는 거예요. 불균형적이잖아요. 왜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으면 3, 4대까지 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계명을 잘 지키면은 그러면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도 몇 대까지만 해야 돼요? 비례적으로 하려면 3, 4대만 은혜를 베풀어야 되는데 몇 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그러잖아요. 이건 뭔가 안 맞아요. 반대로 이야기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1000대까지 베풀면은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때는 우리의 죄를 몇 대까지 그러면 갚아야 될까요? 1000대까지 갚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히 안 맞는 말씀. 왜 이렇게 하셨느냐? 하나님은 그야말로 우리에게 징계를 하시는 것은 어떻게 한다? 최소로 하시는 거예요. 최소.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만 죄를 이게 징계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게 살아남은 겁니다. 그러나 조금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끼미만 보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얼마큼 부어주신다? 천대까지 부어주시고 차고 넘칠 수 있도록 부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4장에 이제 모세가 그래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들고 내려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40일을 참지 못하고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40일 동안 금식하며 시내산에서 이 십계명을 받아서 그때는 하나님이 직접 돌판을 깎아서 하나님이 거기다 십계명을 직접 적어서 모세에게 줬는데 그 돌판을 받아 내려오는데 백성들이 그 40일을 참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보고 모세가 돌판을 던져서 깨뜨려 버리죠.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다 쓸어버리려고 했습니다. 모세 너만 살아남게 한다. 그러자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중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들을 다 죽이시려거든 내 생명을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모세의 중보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살아남은 거예요. 오늘 이 시대도 우리가 정말 모세같이 우리 목숨을 걸고 이 시대의 악을 향해서, 죄를 향해서, 허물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군가는 기도했기 때문에 오늘 이 세상이 망하지 않고 살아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세상을 그대로 살려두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기만 하면은 먼지나 돌을 통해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분이 하나님입니다. 근데 누군가는 모세처럼 목숨 걸고 눈물을 흘리며 이 시대의 죄와 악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지금 평안하게 살아있는 것도, 여러분이 지금 여러 가지 죄와 악을 행하는데도, 허물을 행하고 있음에도 내가 지금 이렇게 아무 문제 없이 살아있는 것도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누군가는 나를 위해서 눈물 흘리며 중보 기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걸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누군가를 위해서, 주변에 여러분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중고등부, 우리 아동부를 위해서, 여러분 교우들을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악한 정부를 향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눈물로 하나님께 중보 기도할 수 있어야 돼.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살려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다시 너는 올라와라. 그리고 또 다시 모세는 40일을 금식하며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내가 직접 돌판을 깎아서 가져오라 그랬어요. 두 번째, 그 묵은 돌판을 깎고 가면서 그 이유가 뭘까요? 그 묵은 돌판을 모세는 들고 시내산에 올라가면서 그는 이 돌판의 무게만큼이나 엄청나게 많은 백성들의 죄악의 무게를 그가 지고 가면서 그 무게만큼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며 감격하며 그는 산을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두 번째 돌판을 가지고 온 모세에게 다시 십계명을 적어주면서 하신 말씀, 출애굽기 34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똑같은 말씀을 똑같이 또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면서 인자하시고 용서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향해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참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길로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우리가 무슨 행위가 있어서, 선한 행위가 있어서 우리의 죄를 덮는단 말입니까? 그 어떤 행위로도 우리 죄를 덮을 수가 없어요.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도록 하려 하기 위함이라. 오늘 우리가 이 사랑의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11절에 하늘 높이만큼 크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5장 7절에 긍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긍휼히 우리는 여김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된다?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고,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긴 것처럼 너희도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4절과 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함께 읽어볼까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주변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어야 됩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지 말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들도 불쌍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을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부지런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올 한 해 남은 기간 동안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과 긍휼하심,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 위에, 가정과 직장 위에, 여러분의 자녀와 자녀 손들 위에 흘러 흘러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